좁은 창문 틈새로 스며드는 가로등 불빛은 낡은 5층 아파트의 칙칙함을 더욱 도드라지게 했다. 한밤의 정적을 찢는 듯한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가 아파트 전체를 흔들었다. 작은 방 안 28살의 미혼모 박선영은 2개월 된 아기를 품에 안고 필사적으로 달래고 있었다. 벽에 걸린 낡은 시계가 밤 11시를 가리켰다. 선영은 금이 간 벽과 곰팡이가 세운 천장이 있는 비좁은 방을 둘러보았다. 복도에서 들려오는 무거운 발걸음 소리에 선영은 화들짝 놀랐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가운데 선영은 아기를 안고 화장실로 들어갔다. 그곳만이 아기를 숨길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고 믿었다. 조심스럽게 아기를 개조된 세면대에 눕혔다. 세면대는 얇은 요와 부드러운 수건으로 임시 침대처럼 꾸며져 있었다. 주위에는 따뜻한 물을 담은 보온병들이 담요로 꼼꼼하게 감싸여져 온기를 유지하고 있었다. 작은 천 조각이 세면대 위에 드리워져 순식간에 가릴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착하지, 우리 아가. 엄마가 미안해. 여기서 재워서 미안해. 하지만 이게 널 안전하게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야. 선영은 갓난아기에게 속삭였다. 선영의 볼을 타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갓난아기 서아는 곧 아늑한 공간에서 잠이 들었다. 선영은 차가운 화장실 바닥에 주저앉아 벽에 기대어 앉아 아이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밤새도록 깨어 있어야 했다. 쉴 새 없이 일하는 방직 공장 일로 몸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었지만 말이다. 1년 전만 해도 선영의 삶은 아름다운 꿈과 같았다. 선영은 지대 서울 외곽의 가난한 노동자 가정에서 태어나 자랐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이 세 자매를 먹여 살리기 위해 밤낮으로 힘들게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선영은 막내딸로 언니들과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 선영은 성실함과 똑똑함 덕분에 회계 전문대학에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다. 졸업 후 선영은 운 좋게 작은 무역회사에 회계 담당으로 취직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작은 월세방을 얻어 독립적으로 생활하기에는 충분했다. 선영의 삶은 그저 평온하게 흘러갈 것 같았다. 김민준을 만나기 전까지는 민준은 잘생기고 야망 있는 젊은 사업가였다. 그는 선영의 회사의 고객으로 나타났고 곧 선영의 부드러운 아름다움에 매료되었다. 퇴근 후 커피는 낭만적인 저녁 식사로 이어졌고 선영은 그 남자와 사랑에 빠졌다.
내가 너에게 꿈도 꾸지 못했던 삶을 살게 해줄게. 민준은 자주 그렇게 말했다. 선영은 그 말을 믿었다. 그녀는 미래에 대한 그의 약속을 믿었다. 그들이 나누는 사랑을 믿었고 그녀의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뀔 것이라고 믿었다. 선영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민준은 매우 기뻐했다. 그는 큰 사업을 마무리하자마자 그녀와 결혼하겠다고 맹세했다. 곧 엄마가 될 기쁨에 부풀어 선영은 아무 의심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곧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민준이 항상 발코니에 나가서 듣는 비밀 전화였다. 그러다가 갑자기 일 때문에 약속을 취소하는 일이 잦아졌다. 선영은 민준의 태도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그는 초조해지고 짜증을 잘 내고 결혼에 대한 질문을 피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선영이 임신 7개월째에 접어들었을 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박선영 씨 맞습니까? 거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김민준이 우리에게 빚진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선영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이어지는 몇 시간 동안 선영은 가슴 아픈 진실을 알게 되었다. 민준은 그가 과시했던 성공한 사업가가 아니었다. 그는 도박빚과 고리대금업자에게 빚을 진 도박꾼이었다. 미안해. 민준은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그렇게 말했다. 갚으려고 애썼지만 점점 더 나빠졌어. 나는 가야 해. 우리 아이는 어떻게 해요? 선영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다. 나는 여기 있을 수 없어. 그들이 나를 찾으면 죽일 거야. 너와 아기를 잘 돌봐줘. 그렇게 민주는 사라졌고 선영은 불룩한 배와 심지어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엄청난 빚을 떠안게 되었다. 빚쟁이들이 선영의 직장까지 찾아오기 시작했고 선영은 회사에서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해야 했다. 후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선영은 이 낡은 아파트의 작은 집으로 이사해야 했다. 그곳은 적은 방직 공장 월급으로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다. 그녀는 가족에게 연락하거나 집에 갈 엄두도 내지 못했다. 그들을 자신의 문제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것은 악몽의 시작에 불과했다. 서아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에 태어났다. 공립병원에서 친절한 간호사의 도움으로 선영은 작은 아기의 얼굴을 바라보며 사랑과 걱정으로 가슴이 아팠다. 이 작은 생명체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 정답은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다.
서아를 집에 데려온 첫날 남자들이 문을 두드렸다. 그들은 민준에게 돈을 빌려준 고리대금업자들이었다. 김민준이 사라졌다고 끝난 줄 알아? 두목이 비웃었다. 그놈의 빚은 내 빚이야. 갚지 않으려면 이 아기가 다른 놈들에게 본보기가 될 거야. 선영은 서아를 품에 안고 떨면서 갚을게요. 꼭 다 갚을게요. 제발 우리 아기는 해치지 마세요. 라고 애원했다. 한 달. 그가 으르렁거렸다. 빚을 갚기 시작할 한 달을 줄 테니. 그렇지 않으면. 그는 말을 끝맺지 않았지만 서아를 향한 그의 시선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날 밤부터 선영은 서아를 세면대에 재우기 시작했다. 그곳은 아파트에서 그들이 들이닥쳤을 때 아기를 숨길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다. 선영은 주말 내내 세면대를 안전하고 따뜻한 공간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했다. 선영은 쉴 새 없이 일하며 빚을 갚았다. 낮에는 방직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집에서 온라인 재택근무를 했다. 아껴서 모은 돈은 모두 고리대금업자들에게 빚을 갚는 데 사용되었다. 두 모녀의 삶은 긴장과 불안 속에서 흘러갔다. 선영은 짧은 잠만 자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했다. 서아는 엄마의 불안을 느끼는 듯 밤에는 거의 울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선영이 세면대에서 서아를 재우고 있을 때 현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가운데 선영은 커튼을 치고 숨을 죽여 귀를 기울였다. 문을 긁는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이윽고 어두운 집 안에서 무거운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거기 있는 거 알아, 박선영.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문 열어. 선영은 화장실 문 앞에 굳게 서서 손을 떨면서 유일한 무기인 재봉 가위를 꽉 쥐었다. 세면대 안에서 서아가 몸을 꿈틀거렸지만 다행히 울지 않았다. 나와. 문을 두드리는 맹렬한 소리가 들렸다. 돈을 갚지 않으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선영은 떨면서 휴대전화의 긴급 전화 버튼을 눌렀다. 경찰을 기다리는 시간은 영원처럼 느껴졌다. 마침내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고 그들은 서둘러 도망쳤다. 그 후로 선영은 더욱 경계했다. 현관과 화장실 문에 잠금 장치를 추가하고 다른 보안 조치를 강화했다. 밤마다 비상용품 가방을 준비해 두었다. 한밤중에 도망쳐야 할 경우를 대비해서 말이다. 시간이 흘러 선영은 빚을 갚기 위해 일하며 빚을 갚아나갔다. 아껴서 모은 돈은 모두 빚을 청산하는 데 사용되었다. 극단적으로 검소하게 생활하면서 서아의 분유와 기저귀를 살 돈만 남겨두었다. 낮에는 탁아소에 서아를 맡겼다. 탁아소 주인은 마음씨 좋은 할머니 박 여사였다. 박 여사는 선영의 딱한 사정을 알고 자주 값을 깎아주거나 돈을 나중에 받았다.
아가, 요즘 점점 더 말라가는 것 같아 걱정이야. 어느 날 박 여사가 서아를 데리러 온 선영에게 말했다. 잘 먹어야 젖도 잘 나오지. 선영은 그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빚 때문에 라면만 먹고 지낸다는 말은 감히 할 수 없었다. 때로는 서아가 맛있게 분유를 먹는 모습을 보면서 더 나은 삶을 줄 수 없다는 사실에 가슴이 아팠다. 점점 이웃들은 두 모녀의 이상한 상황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옆집에 사는 이 씨는 밤늦게 선영의 집 화장실에서 말소리와 자장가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무슨 일 있어요? 어느 날 이 씨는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선영에게 물었다. 밤마다 화장실에서 늦게까지 뭐 하는 거예요? 선영은 그저 어색하게 웃으며 얼버무렸다. 고리대금업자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매일 밤 아이를 세면대에 숨기고 있다는 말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어느 폭풍우가 치는 밤, 아파트 전체가 정전되었다. 서아가 무서워서 울기 시작했고 선영은 불을 켜서 달랠 수 없었다. 어둠 속에서 선영은 아기를 꽉 껴안고 엄마가 불러주던 자장가를 불러주며 잠을 재우려고 애썼다. 똑똑. 누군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선영 씨, 괜찮아요? 촛불 있는데 가져다 줄까요? 이 씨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선영은 꼼짝도 하지 않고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서아는 계속 울었고 아기의 울음소리는 정적 속에서 울려 퍼졌다. 선영 씨, 힘든 거 알아요. 알아요. 도와줄게요. 이 아이세 씨가 문틈 사이로 말했다. 선영은 여전히 침묵했지만 서아가 갑자기 심하게 기침을 했다. 걱정된 선영은 마침내 문을 열기로 결심했다. 촛불이 켜지자 세면대에 누워있는 서아가 보였다. 선영은 오열하며 이 씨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민준에 대해, 빚에 대해, 협박에 대해, 매일 밤 겪는 공포에 대해. 이 씨는 말없이 이야기를 들어주며 때때로 눈물을 훔쳤다. 선영의 이야기가 끝나자 그녀를 꽉 껴안았다. 아가, 왜 이제야 말했어? 내가 도와줄게. 이 씨는 흐느끼며 말했다. 그날 밤부터 선영의 삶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 씨는 두 모녀의 비밀을 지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자주 음식을 가져다 주었다. 또한 선영이 야간 근무를 할 때마다 서아를 돌봐주었다. 무엇보다 이 씨는 선영을 미혼모와 폭력 피해자를 전문으로 지원하는 비정부 기구에 소개했다. 이 단체에는 무료 법률 자문과 지원을 제공하는 자원봉사 변호사팀이 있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이 단체의 사회복지사 고 씨가 선영에게 말했다. 고리다해금업자들에게 합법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단체 지원으로 선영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보기 시작했다.
변호사들은 고리 대금업자들의 협박과 괴롭힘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도록 도왔다. 또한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관련 기관에 연락하도록 도왔다. 그들이 하는 짓은 불법입니다. 선영의 사건을 담당한 변호사 최 씨가 설명했다. 그들은 당신과 당신 아이의 생명을 위협할 권리가 없습니다. 법에 따라 그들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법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동시에 단체는 선영을 무료 재봉기술 향상 과정에 소개했다. 그것은 선영이 재능을 향상시키고 미래에 더 많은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였다. 재봉에 재능이 있네요. 재봉 선생님이 말했다. 열심히 배우면 전문 재봉사가 될 수 있고 심지어 가게를 열 수도 있을 거예요. 선영은 여가 시간을 모두 재봉을 배우는 데 썼다. 밤에는 서아가 잠든 후 배운 내용을 연습하기 위해 밤늦도록 재봉틀 앞에 앉아 있었다. 서아도 점점 자라면서 건강하고 쾌활한 아이로 자랐다. 박 여사와 이 씨의 헌신적인 보살핌 덕분에 선영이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는 동안에도 항상 사랑과 관심을 받았다. 엄마. 어느 날 서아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물었다. 왜 옛날에 나를 세면대에 재웠어? 선영은 서아를 껴안고 이마에 입을 맞췄다. 그곳이 엄마가 찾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었기 때문이야. 선영은 말했다. 그리고 엄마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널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잖아. 변호사 최 씨와 단체 도움으로 선영은 마침내 고리대금업자들에게 대처할 수 있었다. 그들은 고리대금업자들의 협박과 강탈 행위를 경찰에 고발하도록 도왔다. 동시에 법에 따라 합리적인 상환 계획을 세우도록 도왔다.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변호사 최 씨가 말했다. 당신은 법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감히 당신을 위협하거나 괴롭힌다면 엄중한 처벌을 받을 겁니다. 시간이 흘러 선영과 서아의 삶은 점점 안정되었다. 전문 재봉사 자격증을 딴 선영은 더 나은 급여를 받는 고급 의류 매장에 취직했다. 또한 지인의 소개로 개인 주문도 받기 시작했다. 서아는 이제 유치원에 다니는 활발하고 똑똑한 아이였다. 서아는 주변 모든 것에 호기심을 느끼고 그림 그리는 것을 특히 좋아했다. 서아의 그림은 선생님들에게 칭찬을 받고 교실에 전시되기도 했다. 엄마, 어느 날 그림을 그리던 서아가 물었다. 아빠는 어디 있어? 선영은 깜짝 놀라 심장이 더 빨리 뛰었다. 이 질문에 대비했지만 여전히 대답하기가 어려웠다. 아빠는, 선영은 머뭇거렸다. 아빠는 멀리 떠났어. 하지만 너에게는 엄마가 있고 이모도 있고 박 여사님도 있고 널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 서아는 그 말에 만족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다시 그림으로 돌아갔다. 엄마와 딸, 두 사람이 있는 작은 집 그림이었다. 선영은 딸을 바라보며 자랑스러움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느꼈다. 딸을 지켜냈다는 사실에, 딸에게 평화로운 삶을 선물했다는 사실에 자랑스러웠다. 다른 아이들처럼 완전한 가정을 만들어주지 못했다는 사실에는 마음이 아팠다. 어느 날 저녁, 선영이 서아에게 숙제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똑똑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선영은 깜짝 놀라 지난밤의 끔찍한 기억들이 떠올랐다. 하지만 문 밖에는 이 씨가 서 있었다. 선영 씨, 누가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해요. 이 씨가 말했다. 이 씨 뒤에는 말쑥하게 차려입은 중년 남자가 서 있었다. 그는 자신을 고급 의류 브랜드 사장이라고 소개했다. 전에 당신이 우리 고객들에게 만들어준 드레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가 말했다. 당신은 재능이 있어요. 우리 매장에서 고급 디자이너 겸 재봉사로 일해 주십시오. 선영은 자신의 귀를 의심할 수 없었다. 그것은 그녀가 감히 꿈도 꿀 수 없었던 기회였다. 안정적인 직장, 높은 급여, 직업 개발 기회. 감사합니다. 선영은 감격에 겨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저는 어린 딸이 있어서 근무 시간이... 걱정 마세요. 사장이 말을 끊었다. 근무 시간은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기술과 창의력입니다. 그렇게 선영의 삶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새로운 직업은 더 나은 수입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재봉에 대한 그녀의 열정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그녀의 디자인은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서아도 엄마를 매우 자랑스러워했다. 서아는 엄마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을 좋아했고 때로는 바늘을 줍거나 단추를 다는 것과 같은 작은 일을 돕기도 했다. 선영은 그렇게 착하고 이해심 많은 딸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했다. 서아가 7살이 되던 해 예상치 못한 사건이 일어났다. 어느 날 오후 선영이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서아의 학교에서 전화가 왔다. 선영 씨 되십니까? 담임 선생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서아가 수업 시간에 쓰러졌어요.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선영은 정신이 아찔했다. 즉시 양해를 구하고 병원으로 달려갔다. 머릿속에는 끔찍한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다. 긴장과 궁핍 속에서 보낸 세월이 딸의 건강에 영향을 미친 걸까? 병원에서 선영은 창백한 얼굴로 침대에 누워있는 서아를 보았다. 옆에는 검사 결과를 살펴보는 의사가 있었다.
빈혈이 심합니다. 의사가 말했다. 아이가 피곤해하거나 어지러워하는 걸 눈치채지 못했나요? 선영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딸의 이상 징후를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바빴다. 서아는 워낙 착해서 불평하는 법이 없었다. 엄마 미안해. 신경 써주지 못해서. 선영은 서아의 손을 꼭 잡았다. 괜찮아, 엄마. 그냥 좀 피곤할 뿐이야. 서아는 힘없이 웃었다. 서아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선영은 사장님 허락을 받고 휴가를 냈다. 이 씨와 박 여사는 번갈아 가며 병문안을 와서 서아에게 먹을 것과 동화책을 가져다 주었다. 어느 날 밤 서아가 잠든 후 선영은 병실 창가에 앉아 반짝이는 도시를 바라보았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는 동안 딸의 건강에 소홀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도우미를 고용하는 게 좋겠어요. 이 씨가 말했다. 혼자 모든 걸 감당할 수는 없잖아요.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삶의 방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았다. 서아가 퇴원한 후 선영은 시간표를 다시 짜기 시작했다. 개인 주문을 줄이고 딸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저녁 식사를 함께 요리하고 주말에는 공원을 산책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야기를 읽어주었다. 서아는 점차 회복되어 건강해졌다. 그림 클럽에 가입하여 열정을 키웠고 선영은 항상 서아의 꿈을 응원했다. 엄마, 나는 화가가 되고 싶어. 어느 날 서아가 그림을 그리면서 말했다. 선영은 미소를 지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너는 뭐든지 될 수 있어. 노력하고 열정을 쏟으면. 두 모녀의 삶은 점차 균형을 찾고 행복해졌다. 선영은 더 이상 빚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 매장에서 안정적인 직장을 얻어 빚을 대부분 갚을 수 있었다. 서아는 학교에서 그림 실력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잘하는 재능 있는 아이로 자랐다. 그러던 어느 날 선영이 낡은 옷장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서아를 세면대에 재웠던 사진을 발견했다. 사진을 보면서 예전처럼 가슴 아파하지 않았다. 대신 그 사진은 모녀의 사랑, 엄마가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떠올리게 했다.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흘렀다. 서아는 10대가 되어 아름답고 재능 있는 소녀로 성장했다. 12살 때 서아는 전국 그림 대회에서 1등을 차지했다. 그녀의 그림은 엄마를 그린 초상화였다. 선영이 바느질하는 모습, 따뜻한 노란 불빛이 위에서 쏟아져 내리는 그림이었다.
이 빛은 엄마의 사랑과 같아요. 항상 저를 감싸주고 길을 밝혀주죠. 서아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선영은 군중 속에서 딸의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힘든 세월은 지나갔고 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삶은 항상 예상치 못한 일들을 가져다 준다. 어느 날 오후 선영이 매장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한 남자가 들어왔다. 선영은 그가 13년 전에 두 모녀를 버렸던 민준이라는 것을 알고 심장이 멎는 듯했다. 선영. 민준이 어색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무슨 일이에요? 선영이 차갑게 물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신문에서 서아 그림을 봤어. 민준이 말했다. 내 딸, 너랑 똑 닮았더라. 선영은 주먹을 꽉 쥐었다. 서아는 당신 딸이 아니에요. 서아는 내 딸이에요. 당신은 13년 전에 아빠 자격을 버렸어요. 잘못했어. 하지만 변했어. 지금은 안정적인 직장이 있고 서아에게. 민준이 말을 잇지 못했다. 됐어요. 선영은 말을 끊었다. 당신이 어떻게 변했든 상관없어요. 서아에게 당신은 필요 없어요. 우리는 당신 없이 우리 삶을 만들었어요. 민준이 무언가 말을 하려 했지만 선영은 몸을 돌려 안으로 들어갔다. 그녀는 그녀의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틀었던 남자에게서 더 이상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았다. 그날 밤 선영은 어둠 속에서 혼자 앉아 예상치 못한 만남에 대해 생각했다. 더 이상 민준을 증오하지 않았다. 오랜 세월은 증오가 자신만 해칠 뿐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하지만 그를 용서할 수도 없었다. 빚 때문이 아니라 힘든 시기에 딸을 버렸기 때문이다. 다음 날 아침 서아는 엄마에게 이상한 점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다. 엄마, 무슨 일 있어? 서아가 아침 식사를 하면서 물었다. 선영은 딸을 바라보며 민준에 대해 말해야 할지 고민했다. 마침내 진실을 말하기로 결심했다. 서아야, 어제 아빠가 엄마를 찾아왔어. 선영이 입을 열었다. 서아는 눈을 크게 뜨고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호기심이나 흥분 대신 잠시 침묵하더니 그 사람은 내 아빠가 아니야. 내 아빠는 우리를 버린 사람이잖아. 난 그 사람이 필요 없어. 라고 말했다. 선영은 딸을 껴안고 볼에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서아가 그렇게 성장했다는 사실에 감격했다. 서아는 문제를 명확하고 단호하게 볼 수 있었다. 아빠가 궁금하지 않아?
선영이 조용히 물었다. 서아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가 과거에 대해 말해줬잖아. 나는 엄마가 나를 키우기 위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아빠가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면 우리를 버리지 않았을 거야. 나는 그림 대회에서 상을 받은 후에 나타난 아빠는 필요 없어. 선영은 서아를 껴안고 눈물을 펑펑 쏟았다. 그 순간 그녀는 힘든 세월이 강한 엄마뿐만 아니라 성숙하고 깊이 있는 딸을 키웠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민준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자주 의류 매장 앞에 나타나 때때로 선물을 가져오기도 했다. 선영은 모든 것을 거절했고 서아도 그를 만나고 싶어 하지 않았다. 나는 단지 서아의 삶의 일부가 되고 싶을 뿐이야. 어느 날 민준이 선영에게 말했다. 나는 자격이 없다는 걸 알지만 실수를 바로잡을 기회를 갖고 싶어. 실수? 선영은 민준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당신은 부인과 아이를 버리고 엄청난 빚을 남긴 것을 실수라고 부르나요? 당신은 내가 밤마다 고리대금업자들이 찾아올까봐 아이를 세면대에 숨겨야 했던 것을 알기나 해요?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아야 했는지 알기나 해요? 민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얼굴이 창백해졌다. 서아는 당신의 동정심이나 보상이 필요 없어요. 선영이 말을 이었다. 서아는 행복하고 완전한 삶을 살고 있어요. 제발 우리 삶을 더 이상 방해하지 마세요. 그 후 민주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선영과 서아의 삶은 평소대로 돌아갔다. 서아는 계속 그림에 대한 열정을 키워나갔고 그녀의 재능은 점점 더 널리 인정받았다. 서아가 15살이 되던 해 젊은 예술가 전시회에 초대받았다. 전시회의 메인 그림은 세면대와 사랑이었다. 그 그림은 선영이 서아를 낳은 후 첫날을 바탕으로 한 작품이었다. 이 그림은 고통을 말하고 싶어서 그린 게 아니에요. 서아가 전시회 개막식에서 말했다. 조건 없는 엄마의 사랑, 사랑이 어둡다고 생각되는 곳을 아이에게 안전한 천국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어요. 선영은 군중 속에서 딸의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 이 씨와 박 여사도 그녀 옆에 서서 감동을 금할 수 없었다. 전시회는 예상보다 성공적이었다. 많은 관람객들이 서아의 그림에 담긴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일부 기자들은 선영과 서아를 인터뷰하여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다.
처음에 선영은 공유하기를 꺼렸지만 서아가 엄마를 설득했다. 엄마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 서아가 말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한 미혼모들이 있을 거야. 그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해. 그렇게 선영은 동의했다. 두 모녀의 이야기는 매일 밤 아이를 세면대에 숨긴 엄마, 사랑과 생존에 대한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주요 신문에 실렸다. 기사는 빠르게 입소문을 타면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이 선영을 도왔던 비정부 기구에 연락하여 미혼모들을 지원하겠다고 자원했다. 일부 사람들은 선영의 의류 매장을 찾아 옷을 맞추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당신은 우리에게 희망을 줬어요. 젊은 여성이 선영에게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저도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고 때로는 계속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당신의 이야기가 제게 힘을 줬어요. 선영은 주말을 활용하여 미혼모들과 경험을 공유하고 조언했다. 또한 도움을 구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믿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 서아도 자주 엄마와 함께 강연에 갔다. 그녀는 미혼모의 아이들의 초상화를 그려주고 그림을 무료로 가르쳐 주었다. 그림을 통해 아이들이 감정을 표현하고 삶의 어려움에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왔다. 있잖아요, 엄마. 어느 날 밤 서아와 강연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선영이 말했다. 때로는 우리가 겪었던 모든 일이 기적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해? 서아가 스케치북에서 눈을 떼지 않고 물었다. 만약 우리가 힘든 세월을 겪지 않았더라면 지금의 우리가 될 수 없었을 거야. 선영은 미소를 지었다. 아마 너는 그림에 대한 열정을 찾지 못했을 거고 나는 다른 사람들을 도울 기회가 없었을 거야. 서아는 엄마의 말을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였다. 마치 내 그림 세면대와 사랑처럼요. 서아가 말했다. 때로는 가장 어두운 곳이 빛이 가장 밝게 빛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선영은 서아를 껴안고 사랑으로 가슴 벅차오름을 느꼈다. 그녀는 비좁은 아파트에서 밤을 새웠던 날들, 고리대금업자를 피해 딸을 세면대에 숨겨야 했던 날들을 떠올렸다. 그 어두운 순간에서 사랑과 희망에 대한 이야기가 피어날 줄 누가 알았을까.